안녕하세요. 운석커피 로스터스 대표 황진혁입니다. 오늘은 아메리카노를 만들 때 어, 커피양과 물을 비율 얼마 정도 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영상을 촬영해 보겠습니다. 이 영상을 찍는 이유는 저희가 납품업을 하고 있어요. 그러다 보니까 이제 대표님들께서 사용하시는 컵 사이즈가 전부 다 다르거든요. 어떤 매장은 십일 온스, 뭐 십이 온스, 십삼, 십육, 많게는 이십 온스까지 굉장히 다양한 컵 사이즈를 사용하고 계세요. 어, 그거에 맞게 에스프레소도 조정해 드리긴 하지만 그래도 이제 물량이 다 다르다 보니까 대표님들께서 좀 이제 컵 바꿀 때나 이럴 때 좀 많이 여쭤보시더라고요. 그래서 어, 그렇게 개별적으로 답변 드리는 것도 괜찮지만 이렇게 영상을 찍어도 괜찮을 것 같아가지고 이렇게 준비를 해보았습니다. 자, 그러면 이제 추출을 해볼 건데요. 사용할 원두는 반다이크 브라운이라는 저희 메인 블렌드 중에 하나예요. 어, 이 커피는 인도 커피와 과테말라 블렌딩 커피고요. 로스팅 포인트는 medium dark roast입니다. 분쇄했을 때 기준입니다. dosing량은 십팔 그램으로 dosing을 할 거고요. 추출량은 이십팔 그램을 추출을 할 거예요. 추출 시간은 삼십 초에서 사십 초 사이로 조금 넓게 잡을 거고, 추출량은 이십팔 그램으로 어, 기본에 이제 뭐 일 대 이 비율보단 약간 적은 이십팔 그램을 추출을 할 거예요. 사용하는 바스켓은 아이엠에스사의 바스켓을 사용했습니다. 추출 온도는 이 디스플레이의 표기값이 지금 구십일 점 삼 도, 사 도 이렇게 왔다 갔다 하고 있어요. 만약에 구십일 도로 설정해 놨다고 모든 머신이 구십일 도로 추출이 되는 건 아니에요. 이제 뭐 지금 키스반더 웨스턴사의 슬림짐 모델 같은 경우에는 거의 동일하게 추출이 돼요. 하지만 뭐 어떤 머신 같은 경우에는 내가 구십일 도로 설정해 놓으면은 이 떨어지는 물의 온도를 재보면은 팔십구 도인 머신도 있고요, 팔십육 도인 머신도 있어요. 그렇다고 그게 안 좋냐라고 하기보다는 그냥 뭐 온도계의 위치나 민감도 이런 거에 따른 차이니까요. 정말 중요한 거는 어 내가 만약에 구십일 도로 추출을 해야 된다 그러면은 내 머신이 구십육 도로 추출을, 어, 세팅을 해놨을 때 구십일 도가 된다, 뭐 이런 차이를 아는 게 정말 중요하거든요. 결국에 내가 사용하는 머신에 대한 이해는 그런 거라고 생각을 해요. 어, 내가 팔십구 도로 설정해놨는데 물 떨어지는 온도 보니까 팔십사 도네. 그러면은 그래, 내가 만약에 팔십구 도로 추출하고 싶으면은 플러스 오 해서 구십사 도로 추출하면 되잖아요. 그러니까 즉, 어, 표기되는 온도값과 그리고 떨어지는 그 물의 어, 온도값이 얼마나 차이 나는지 이해해서 어, 그걸로 맞춰주시면 돼요. 저희는 오늘 구십일 도로 추출을 할 겁니다. 정리하면 십팔 그램 dosing, 그리고 이십팔 그램에 추출을 할 거고, 물의 온도는 구십일 도, 추출 시간은 삼십 초에서 사십 초 사이로 넓게 잡아서 추출을 할 겁니다. 그리고 물의 양은 백팔십, 그리고 이백, 이백십 이렇게 세 가지 타입으로 한번 준비해서 내려볼 겁니다. 자, 그러면 한번 추출해 보겠습니다.
자, 그러면 이렇게 세 가지 타입으로 추출을 해봤는데요. 제가 한번 맛을 한번 보겠습니다. 먼저 물량이 가장 적은 백팔십 밀리리터 마셔보겠습니다. 어, 물량 대비 커피 양이 더 많으니까 커피 맛 자체가 굉장히 진하게 나타나요. 어, 그리고 저희가 이제 반다이크 브라운 같은 경우에는 중간 배전이긴 하지만 좀 빠르게 볶는 커피예요. 커피는 항상 뭐 적거나 빠르면은 좀 특유의 좀 신맛이나 원래 가지고 있는 맛들이 좀 강해진다고 보시면 돼요. 반대로 길게 로스팅하거나 혹은 길게 추출하면은 원래 가지고 있던 캐릭터가 약간은 밸런스 좋고 플랫해진다고 보면 돼요. 앞이 무조건 좋은 것도 아니고요. 뒤가 무조건 좋은 것도 아니에요. 그냥 내 스타일을 맞춰가면 되는데요. 저희 이 커피 같은 경우에는 지금 물 백팔십 밀리리터를 썼을 때는 약간의 끝에 다크 초콜릿 같은 쌉싸름한 맛이 좀 강한 편이고, 어, 좀 흔히 타격감이라고 하죠. 칵테일에서는 킥이라고도 해요. 마셨을 때 딱 특징이 딱 때리는 맛이 되게 강해요. 그냥 딱 그 볶은 아몬드나 다크 초콜릿 같은 향이 정말 강렬하게 때려줍니다.
그래서 처음 마셨을 때보다 조금 시간 두면서 마시면은 얼음이 녹으면서 좀 더 밸런스가 잡혀가는 어, 물의 양입니다. 다음 거 한번 마셔볼게요. 다음은 중간. 음, 정말 딱 부담 없이 굉장히 밸런스 좋게 마실 수 있는 커피예요. 여기서 밸런스가 좋다는 거는 뭐 특이하게 뭐 이제 중간 배전이나 다크 이상 넘어가면 어쩔 수 없이 쓴맛이 나오니까요. 탄맛은 나오면 안 됩니다. 네. 쓴맛이 나오니까 어, 그런 좀 쓴맛도 과하지 않고 무게감도 있으면서 탁 때리는 그런 타격감이 강한 커피는 아니에요. 그래서 굉장히 좀 부드럽고 깔끔하게 드실 수 있어요. 그래서 만약에 내가 좀, 어, 좀 편안한 커피를 좀 대접하고 싶으면은, 손님께 드리고 싶으면은 딱 요 정도 비율이 제일 괜찮은 것 같습니다. 마지막 이백십 밀리리터 마셔보겠습니다. 음, 이백십 밀리리터는 사실 맛 자체가 굉장히 좀 퓨어한 편이에요. 좋게 말하면 퓨어하고 좀 나쁘게 말하면 좀 많이 깔끔해요. 내가 만약에 손님들이 좀 상대적으로 좀 진한 커피보다는 좀 연한 커피를 선호하는 상권들, 오피스와 좀 반대되는 성향의 좀 편안한 커피를 제공하는 상권이나 혹은 내가 제공하는 디저트가 좀 더 깔끔하고 좀 과일 베이스의 디저트를 좀 같이 하는 카페들은 물량이 좀 많은 게 좀 더 좋을 것 같아요. 정리하자면은 물량이 줄어들면 줄어들수록 커피 본연의 캐릭터가 강해지기 때문에 맛 자체가 굉장히 강렬해져요. 이 강렬해진다는 게 어, 라이트한 로스트 원두 같은 경우에는 그런 좀 화사한 밝은 산미들이 강해질 거고요. 다크해질수록 좀 더 쌉싸름한 맛이 강해진다고 보시면 돼요. 그리고, 어, 적정 물의 양은 저는 딱 중간 비율이 정말 가장 좋은 물의 양인 것 같아요. 가장 편안하게 먹을 수 있는 물의 양. 그리고 그거보다 더 이상 가버리면은 조금은 좀 밍밍하기는 해요. 뭐 요거보다 더 많이 쓸 때는 샷 추가라든가 다른 걸, 어, 더해주는 방식을 추천드립니다. 음, 저의 one pick은 저희 매장에서는 전 좀 타격감 있는 커피를 좋아해가지고 첫 번째고요. 어, 좀 일반적으로 좀 직원을 써서, 어, 맛의 범용성을 좀 확보하고 싶은 매장은 저는, 어, 이 번을 추천드려요. 왜냐하면은 타격감이 강하다, 즉 커피 성분의 양이 많아서 커피의 캐릭터가 많이 묻어나면 묻어날수록 바리스타의 손을 조금 많이 타는 편이에요. 당연하겠죠? 어, 커피는 바리스타들이 추출하다 보니까 커피의 양이 늘어나면 늘어날수록 이 바리스타의 능력이 차지하는 범위도 그만큼 늘어나는 거죠. 그래서 내가 좀 뭐 이런 변수 통제를 좀 자연스럽게 할 수 있는 매장이나 그런 바리스타와 함께 일하는 업주분들께서는 좀 일 번이 좀 더 나을 수도 있어요. 왜냐면 좋은 커피 쓰면은 특징 잘 나타나면 더 좋은 거거든요. 하지만 그게 좀 아니거나 좀 제한된 환경에서는 혹은 또 교대를 많이 하는 매장 같은 경우에는 저는 이 번을 추천드립니다. 그리고 어, 컵 사이즈가 좀 많이 큰 매장들 십육 온스 이상은 삼 번까지도 괜찮습니다. 그 이상은 추천을 안 드려요. 차라리 원가를 낮추고 샷 추가를 하는 게 더 나을 거예요. 예, 감사합니다.